어젯밤에 비가 엄청 많이 왔었대요. 저는 역시나 세상 모르고 잘 잤습니다. 어바가도 모르죠? 불이 나도 모르죠? 태풍 와도 모르고요? 아무것도 모릅니다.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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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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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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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저는 오늘 나시 짬뿌르 같이 생긴 걸 시켰고, 우리 와이프는 나시고랭. 여기는 확실히 자기네 나라 음식을 더 잘 만드네. 어제 먹었던 서양식보다 여기가 훨씬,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 짐을 싸서 짐바란으로 떠나야 되는데 오늘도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첫째 날처럼. 아, 이런. 오히려 이런 날 택시 타고 장거리 이동하면은 더 시원하고 좋을 수도 있겠죠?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It'll all work out. Until then, nope, a nope, a nope.
Yeah, you see the statue.
어, yes.
Yeah. The tall number one.
어, number one.
Yeah, and number third, and number second.
오. 아.
Second tall in the world. Yeah.
In the world?
Yeah, in the world.
오.
Visiting it Ayana, yeah.
아, here is 아나, 아야나. 오, 여기가 여기가 아야나 게이트라고 합니다.
응.
짐 검사까지.
몰라?
Check in, Pak. Check in.
아, 남편은 역시 리조트 스타일인가 봐.
그치.
어, 남편, 남편은 돈이 좋아.
자기는 큰 거 좋아해.
돈 냄새가 제일 좋다고. 이 세상에 무슨 막, 막 리조트 안에 막 폭포대고 난리 났다 막. 뭐, 뭐, 뭐야.
갑자기 사투리가 나?
이게 뭐야 이거? 에버랜드 열차야? 뭐야 이거?
저기 트램이래. 저거 타고 돌아다니는 거야.
Thank you.
And uh, prepare the passport for the registration in the reception.
아, yes. Okay.
Please follow me.
Rimba, let me assist you for the check-in process. I need the passport two of you.
Yes.
네, 잘 보고 올게.
이 꽃이 향기가 좋아. 향기가 나.
응, 응, 응.
생화야.
그 비누에서 나던 그런 향기랄까?
Just wait a moment, we will prepare the I get to escort you to the room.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여기는 진짜 와, 규모가 지금까지 우리 가본 리조트 중에 최고인 것 같아. 그렇지 않아?
어, 규모 제일 큰 거 같아. 여기 꽃도 주고, 나도 하얀색 꽃 주고. <laughs>
<laughs> 아, 여기 락바 예약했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맞다.
아,
어, 금방 오는데? <laughs>
Yes, for what? For one four two will be going to level one. So I will send the luggage immediately to the room. Yeah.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Enjoy your stay.
여기 일로 들어가면 된다는 것 같은데?
우리 일 층이야?
어.
왜 우리 <laughs> 일 층이야? 어디 가는 거야?
이거 방 아니야?
어디 가는 거야? <laughs> 아, 진짜. <laughs> 여기 왜 가는데? 우와. 아니, 엘베가 <laughs> 자연 친환경적이네?
나무로 다 만들어져 있네? 약간 놀이기구 타는 것 같아.
응.
이거 너무 좋은데?
너무 좋아?
어.
우리 남편 자본의 노예. 그 우리 방 맞아?
음.
아, 그래? 따라, 어머! 맨 백점? 우리 신혼여행 온 느낌으로다가. 따라란딴딴. 어머, 자기 나를 위해서 준비했어, 꼭?
어, 그럼 자기 여기에 뭐가 들어있는지 알아?
몰라? 여기?
내가 딱 준비했지. 자기 봐봐라.
응. 양주?
우리 있어.
미네랄 워터?
Missus Missus, this is complimentary. This is for free. You can drink. Complimentary water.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이렇게 베란다도 있고.
음, 우리는 베란다.
벌레가 들어오는 거 아니야? 일 층이어서?
벌레 있을 수도 있지. 그래서 문을 항상 닫고 있어야 됩니다.
쫑쫑쫑. 역시
음.
어메니티 구경할까? 오, 뭐 가그린도 있어.
치실. 어? 오, 남편 이거 가지고 싶었어. 빛, 빛.
어, 비.
어? 근데 이것도 주네? 가글도 주네?
응.
별걸 다 준다.
그래, 진짜 얘기했잖아, 방금.
어, 그래? 인도네시아계 이게 뭐라?
이소.
아, 이소, 이소. 음. 센사티아. We prepared complimentary water.
오, 자기 욕실이 크다. 우리도 집 리모델링 할 때 이렇게 할까?
샤워 수준이 너무 좋아 보인다.
그니까.
이거 자동인가?
아, 더러워. 그리고 오오티디를 찍을 수 있는 아주 거대한 거울이 있습니다.
Yes, hello.
짐이 무거웠지만 우리는 현금이 없어서 팁을 주지 못해.
어, 예. 여기는 지금 림바 건물 일 층에서 이어지고 있는 해수욕장입니다. 어? 마누리 머리에 꽃 달았네. 봐봐. 어, 예쁘네. 상콤하고만. Selamat sore. Good afternoon. 계속 가야 돼. 여긴가 봐. 그치? 저희는 지금 메인 로비 앞에 있는 수영장에 왔고요. Sunbed들이 있는데 sunbed들은 그냥 음식 안 시키시는 분들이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고, 저희는 음식을 시킬 거기 때문에 여기는 세금 포함해서 오십 루피아 이상 사용하면은 여기 있는 자리, 그리고 저기 건너편에 보이는 저 동굴 같은 자리들을 이용할 수 있는데, 수영은 칼로리를 많이 소모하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튀김, 소고기 햄버거, 그리고 양심상 코크제로 이렇게 시켰습니다. 음. 마마 이런 경치 보면서 햄버거 먹으면 막 소고기가 막 살살 녹습니다. 이런 데서 수영하면 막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재밌어갖고 난리 난다 난리나. 저희 지금 트램 타고 가고 있어요. 이 리조트가 너무 커가지고 저 순환 셔틀버스를 타고 돌아다녀야 됩니다. 오, 여기 길이. <laughs> 지금까지 여기저기 리조트 많이 다녀봤지만 여기보다 진짜 규모가 큰 데는 본 적 없는 것 같아.
어, 원숭이 있어. 개 무서워.
어, 저 원숭이 있어. 엄마야.
아, 무서워.
Be careful monkey래.
어, 어.
와, 이거 뭘, 뭐고 이거. 헐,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이거.
자기 저기 봐.
와, 이게 뭐야? 경치 대박. Hello. Those buildings are Ayana Resort?
Not part of Ayana, on the side in hotel.
아, Saigon Hotel. 아, 오케이. Can I, can I take this two down?
Yeah, only.
Thank you.
Please.
와, 이렇게 승강기를 탑승하고. 오, 자기 바닷물 완전.
대박. 와.
Thank you.
나 얼굴 이렇게 꺼 뒤로 갔네. <laughs>
우리 어딨지?
쿠부비치.
쿠부비치. 여기는 뭐가 예쁘죠?
어, sunset이 너무 예쁘네요.
석양도 이쁘고.
바다도 너무 예쁘고.
어, 여기 여섯째 날 아침 조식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멀죠? 진짜 머네?
네, 이게 자기 장 운동 되고 좋아. 아침 먹기 전에 장 운동을 조금 시켜야 된다고. 짠! 저 밑에 저기 아닐까?
응.
아, 여기 식당 여기라고 돼 있네. 표, 표지판을 잘 보고 다녀야지. 여기는 빵 파고 여기는 빵 만들고. 여기는 바다를 끼고 있어서 시야가 탁 트여 있다. 멋있네. 그리고 여기는 조경도 엄청 빡세게 잘 해놨어. 이런 조각상도 많고. 뭔가 여기가 확실히 리조트 느낌이다.
응.
우리는 약간 호텔과 리조트 중간 어디쯤의 느낌이고, 여기가 딱 오니까 뭔가 산책하는 곳도 많고.
어, 좋은데? 완전 좋다.
그러니까
아, 여기 예약했었어야지.
어이, 비싼 데는 다르네. 역시 돈이 좋네.
음, 꽃도 예뻐.
돈이 좋아. 어, 야.
아니, 여기는 메인 풀이고, 따로 풀이 있어.
음.
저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아, 그래? 가보자.
좋아, 빨리 가자.
어디로 가야 돼? 길이 없는데? 와, 여긴 진짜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이쪽인가? 어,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저쪽 더 가서 위로 올라가야 되나 본데?
막혀 있는데?
여기 막혀있어? 어, 그러네? 뭐야? 이거 어디로 가라는 거야? 여기는 쇼핑, 쇼핑강인가 봐, 그지? 여기 잘 해놨다.
아울렛 같다.
어. 진짜 해외 아울렛 온 것 같다.
아야나 같은 아, 대박.
어, 여기는 진짜 산책할 맛 나네.
어.
여기 진짜 잘 돼 있네.
밥 먹고 산책하기 좋은 것 같아.
여긴가? 아까 여기였던 것 같은데?
그래?
Hi, excuse me. Uh, where is Ocean Beach Pool? That way. Okay. Suksma. 길을 잃었어. 당황스럽다. <laughs>
지금 여기 삼십 분째 돌아다니고 있어.
어? Ocean Beach Pool도 이쪽이라는데? 이쪽으로 다 가라는데?
아, 우리가 그래서 계속 저길로 가고 있었잖아.
길 제대로 잃- 잃었다. 아, 리조트가 진짜 커가지고 길 찾는 것조차 쉽지 않네요. 와, 이 무슨 일이고? 어? 아까 다시 거기 아니야? 원점인데?
여기로 내려가야 되나?
Excuse me, is here ocean pool? Ah, the other side. Okay.
저 잠겨 있는데?
일로 갔었어야 됐나? 아, excuse me. 어, 아, is here ocean?
Yeah, Ocean Beach. Yeah.
아, this way. Okay, thank you. 아, 락바 가는 길이랑 같은 데 있나 봐. 아, 이거 이렇게 타고 가면 되는구나. 요렇게. 와, 여기 물 진짜 맑다, 여기는.
Oh. Ih, ini ada tuh nih. Ocean Beach Pool apa ya?
드디어 찾았다. 와, 으. 자기 남편 물에도 안 들어가는데 이미 다 젖었어.
나도.
나도. 짠. 짠.
맛있다.
맛있어? 나도 짠. 음, 새콤달콤하네. 헬스장에서는 rack이 없기 때문에 덤벨이나 맨몸 운동 위주로 주로 하고 있습니다. 카트! 지금 몇 칼로리 태웠어? 몇 칼로리 태웠어?
이백사십삼 칼로리.
오, 많이 태웠네. 밥 한 공기 태웠네. 잘하고 있어.
Sunset 보러 나 락바로 갑니다.
네.
락바 가려면은 셔틀 타고 아야나 로비로 가야 돼. 그리고 아까 우리 그 죽음의 길을 다시, 아, 땀 안 흘려야 되는데 큰일 났네.
뜨거울 것 같아,
아, 왔다. 셔틀 왔다.
와, 멋있다. 또 봐도 멋있다.
아, 이 전망이 죽여 진짜. 와, 천국이 있다면 바로 여기일까?
아, 이런 데가 우리 집이면 좋겠다.
자, 여기가 집이면은
응. 아니, 여기 뭐 한 켠에서 사는 거지.
그래.
관리하기 힘들다며.
지금 락바 들어가는 거 줄 서 있습니다. 그 석양 시간대에는 투숙객만 입장된다 그러더라고.
Check your bag. Yeah.
And the name Mister Kim, please wait a moment ya.
Yes, yes.
우리가 생각했던 그 자리가 맞나 봐.
어, 어. Wow. 저희는 daybed라는 자리에 앉았습니다. 지금 다섯 시인데 겁나 더워요. 해가 일도 안 졌어.
너무 뜨거워.
어, 해가 아직 중천에 떠있어, 중천에 떠있어. 저 언제 져? 일단 시원한 거 마셔야 되겠다. 그지? 오징어 튀김, 이거는 타코, 이거는 Rock My World라는 칵테일입니다. 남편이 공대생이잖아? 또 석양을 또 약간 또 과학적으로, 석양은 빛과 구름의 미학이거든. 햇빛은 전 세계 어디가 다 똑같아. 근데 이 수분의 양에 따라서 빨간색 석양이 나오기도 하고, 뭐 어떨 때는 가끔 뭐 보라색도 나오기도 하잖아. 근데 사실은 그게 다 무지개에 있는 색들이잖아. 빨주노초 파남보. 그게 수분의 양에 따라서 다른 거거든. 발리 와서 보니까 아, 왜 석양이 예쁘다 예쁘다 그러는지 알겠어. 여기가 그 아름다운 빛깔을 내기에 적절한 수분인 지역인 거야, 여기가.
나라가, 나라마다 속도가 달라서
어, 습도가 다르고 기후가 다 다르니까. 그래서 결론은 발리에 왔으면은 석양을 꼭 봐라. <laughs> 자기가 핑크색이라고 표현했지만 약간 주황빛도 돌고 녹색도 약간 돌아. 약간 희멀거덩한 무지개 느낌이라 그럴까? 너무 예쁜 거야.
결국에는 석양이랑 무지개랑 비슷한 거네?
그치.
Thank you. 이 배는 일부러 띄운 거 아니지?
여기 있는 바다에 있는 배들은 리조트에서 운영하는 엑스트라들인가?
왜 이렇게 멋있어?
자, 이번 여행을 끝마치면서 소감 한마디.
우리 남편은 발리를 별로 안 오고 싶어 했는데 마누리가 발리 오고 싶다고 해서 같이 와줘서 너무 고맙고 다음에 또 오자. 그리고 여러 군데 돌아다니면서 재밌는 거 많이 보고 그래서 너무 좋은 기억인 것 같아. 그리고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도 볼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어. 감동이야. 끝.
어, 갑자기 남편 눈물 날라 그러네.
<laughs>
<laughs> 우리 마누리랑 같이 맛있는 거 먹고 예쁜 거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 우리 마누리 요즘 너무 힘들어 하는데
내가 뭘.
안 힘드냐?
<laughs> 내가 뭘 힘들어 했는데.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돈을 벌어오길 바래.
알았어.
<laughs> 사람들이 발리 발리 하는 이유가 있네.
응.
좋으네.
응. 좋다.
오늘은 마지막 날입니다. 여기 수영장에서 조금 더 놀다가 한 세 시쯤에 공항으로 가려고 합니다.
너무 아쉽다.
<laughs> 아, 아까 짐 싸는데 조금 슬프더라고.
<laughs> 슬펐어?
아, 근데 남편 머리 이마가 더 슬프네?
어.
<laughs> 마지막 그 순간까지 알차게 즐기고 놀다 가자고.
아, 그러자.
내일이 없는 것처럼 놀아야 돼, 놀 때는. 그지 않아?
아.
진짜 마지막까지 술로 시작해서 술로 끝나네. 여기는 지금 리조트 헬스장이고요. 샤워장이 있어가지고 간단하게 샤워를 하고 이제 짐을 찾아서 공항으로 가려고 합니다.
와, 발리, 마지막 발리 공항이야.
갑시다. 우리는 한국을 돌아가도 이틀의 휴가가 더 있어.
<laughs> 신나냐? <laughs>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잔망스럽군. 아, 마무리도 한번 찍어볼게. 자, 이제 일정 끝내고 가고 있습니다. 발리 안녕.